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부자의 공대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예비 발행사들과 합동회의를 가졌다는 그런 소식이 있는데, 자세하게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서 영상이 실시간으로 올라올 때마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앞서 여기 보면요, 오늘 오전 9시 14분에 언론 보도가 나왔는데요. 미국 SEC가 모든 비트코인 현물 ETF의 예비 발행사들과 합동 컨퍼런스 콜을 진행 중이다라는 그런 가졌다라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지금 막 오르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트위터를 통해서 찰스 가스파라노 기자가 트위터를 통해서 개인 투자자에게 암호화폐를 판매할 수 있도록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 여부에 대한 기한이 임박한 가운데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 예비 발행사들과 합동 컨퍼런스 콜을 진행했다라고 전해지면서, 야, 이거 바로 코앞으로 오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기대감이 좀 반영됐고, 더불어서 이처럼 이제 복수의 ETF 발행사들과 동시에 회의를 갖는 일은 되게 드문 일이다라고 평가를 했어요. 그러면서 블랙록이라든지 그래스트스케일이라든지 해시덱스라든지 각 ETF 발행사들과 개별 회의를 진행하면서 ETF 조건을 조율했다라는 그런 소식인데요. 관련 종목이 어떤 게 있고 지금 어떤 위치에 있고 어떤 자리에 있고 어떤 타점에 있는지 같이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증권사 다른 이제 평가인데요. 비트코인이 현재 오늘 오전 뉴스입니다. 비트코인이 5만 5,900만 원대 공방하고 있고, 현물 ETF 승인 이슈로 단기적으로 상승 탄력이 전망이 된다라는 그런 전망이 된다라는 그런 언론 보도랑, 더불어서 비트코인 11일 만에 재차 6천만 원 선을 돌파를 했다라고, 알트코인도 강세를 보이고 있다. 오전에 8시대였고 이거는 10시대였어요. 예, 점점점 지금 더 올라오고 있다라는 그런 언론 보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총 상위 한 10, 열, 사, 시총 상위 한 10개 되는 종목들은 거의 대부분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역시 지금 현재 44,171달러를 기록하고 있고요. 정확하게 지금 현재 시간으로 비슷해요. 예, 이 부근에서 맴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면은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한 43,000 얼마였는데, 자, 볼까요?
네, 44,000달러 이하였는데 이게 44,171달러까지 다시 고점을 좀 두드리고 있는 그런 흐름으로 지금 나타내고 있어요. 고점을 지속적으로 두드리고 있다. 그럼으로써 관련 종목이 이렇게 뽑아왔는데, 자, 어떠십니까? 우리기술투자가 지금 2% 정도 소폭 상승했고, 위지트도 한 1% 정도 다 강보합권 상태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차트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 세 가지, 위에 세 가지 상단에 있는 거 세 가지만 가져와 봤고요. 자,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하면은, 자, 우리기술투자가 이 envelope, 이 주황색 라인 자리에서 지지해 주더니, 그러더니 자꾸 요 안에서 좀 맴돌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눌림목 구간에서 한 10거래일 정도, 15거래일, 한 2주 정도 계속 지속적으로, 2, 3주 정도 지속적으로 눌림 구간을 받고 있는 종목인데, 지금 현재 눌렸다가 반등을 보일 것 같은지, 지금 현재는 비트코인이 상승하면서 이 종목 역시 소폭 2, 3% 뛰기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종목도 타점을 보면은, 자, 위지트입니다. 주봉인데요. 매 주마다 800원대에서 870원, 880원대, 네, 요 상단으로 반등이 나온다면은 이 종목 역시 여기까지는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더불어서 <clears throat> 하나투자증권을 보면은, 자, 하나투자증권은 최근에 이월드랑 같이 엮이면서 급등세를 좀 보였었죠. 토스 관련주로서 토스가 상장이 좀 임박했다는 그런 소식 때문에 급등세를 이날 보였었고, 그리고 나서 쭉 눌렸다가 다시 재차 저점을 높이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 반등이 나오면은 한 요 부분까지는 다시, 상단까지는 다시 좀 나올 수가 있겠다라고 좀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들 비트코인 관련주들 흐름을 보면서 ETF 소식이 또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해 보면서 그러면서 좀 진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일각에서는 좀 상반된 흐름인데 어떤 데는 거품이다, 44,000달러가 이게 거품이다 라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44,000달러를 돌파해서 아무래도 5만 달러까지 갈 수가 있다. 현물 ETF 승인이 이제 코앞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언론 보도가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010-2509-0456번으로 숫자 8번이라든지 숫자 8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증권사 리포트라든지 기업 분석들 얻어보고 싶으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잠깐 일시정지 누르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